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형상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예언이라는 콘텐츠를 할 건데요. 이건 저희가 여기 발사기에서 이 순서대로 뽑을 건데, 이 순서에 따라서 저희의 이 마인크래프트 야생 미래가 정해져요. 아마도 그걸 깨야 되는 거예요.
하면 돼?
오른쪽부터니까.
뽑고 말해줘요. 그 써져 있는 걸.
오, 모두를 죽이고.
<laughs>
아, 모두를 죽이고
절대 못하는 건데?
야, 쟤또 죽여줘? 소를?
소를, 모두를 죽인 다음에 소를 모아 어떡해?
소를 구하고 죽는다?
아, 그래요?
제가 뽑을게요. 내가 지킬게!
뭘? 그런 거 있어?
사과를 구하고.
아, 사과를 구하고.
<laughs>
뭔데, 뭔데?
왜 이래?
플레이어를.
아, 플레이어를 죽인다. 오, 사과도 구하고 한 명 죽여야
응, 응,
아,
되네요.
응, 응, 응.
근데 사과부터 구하셔야 돼요. 순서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. 네, 이제 저 뽑을게요. 허기로 죽고 나서, 아, 이거 좀 빡센데?
아이고야. 어?
아유,
시계를? 아, 시계?
어? 아이고야. 시계는 좀.
아유,
태운다. 아, 일단은 만들어가지고 태워야겠네요. 아, 좀 빡센데?
불쌍하네.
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시작!
야, 형상, 형상.
왜?
나 내 말 좀 들어줘. 내가 미안해.
왜?
형상,
사과를 구한다.
아니, 뭔 소리야. 그 사과가 아니잖아. 먹는 사과.
뭐, 야, 창의적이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냥, 그냥 죽겠는데, 나?
네가 뭔데?
피 한 칸 남았어. 배고프면 오히려 더 찾네. 아우.
나 사과 담당.
자, 일로 와.
나 사과 담당. 얘 이래놓고 나 죽이는 거 아니야 이거?
야, 죽일 칼도 없어. 다 나무 칼밖에 없는데 뭔 소리여.
나 무서워 그냥. 야 마이 야 마이너스 아니야?
죽일 수도 있긴 하지. 왜 그래?
뭘 마이너스야.
야.
플러스야, 플러스.
Z 마이너스 아니지?
아, Z 마이너스야.
이런.
<laughs> 사과는 구했어?
<laughs> 아니, 내가 갖고 있는데?
사기꾼이야 저거.
사과는 내가 갖고 있지. 쟤를 왜 줘?
저 사기꾼이야 저거.
<laughs> 뭐냐?
<laughs>
근데 어차피 모두를 죽여야 되는 건데 형상을 못 죽이면 그냥 거기서 거기잖아.
아,
그치?
아니야, 아니야. 형상 나한테 죽어준다 했어.
찾아내면.
<laughs> 너가 이미 그 모습을 보여준 시점에서 넌 이미 모든 게 꺾인 거야.
찾아봐.
아!
아이, 왜 그래?
저 끝났어요.
뭐 어디?
어? 어?
<laughs>
어, 그렇네? 사과 구하고 죽였네? 아, 김관 뭐해?
저 끝났어요.
야, 피 반칸이었는데 어떻게 살아나와, 그걸.
아니, 너가 자살했으면 됐잖아.
내 스켈레톤 끌고 왔다고.
그걸 피해야지.
나 빨리 죽어야겠다. 죽고 안 죽어줘야겠다. 불안하다.
형상 왜 그러는 거야?
난 너한테 죽어줄 마음 있어. 나 너 이름표 보여, 거나.
아, 알았어 알았어. <laughs>
아니, 나 배고픔으로 죽고 죽이라니까?
알았다니까.
나 지금 좀비 때문에 나가지도 못해.
알았어 알았어 진정해. 안 죽여. 내가 형상을 왜 죽이겠어.
그만해, 알겠지?
내가 형상을 왜 죽이겠어. <laughs>
넌 죽었다.
죄송해요 죄송해요. 아?
형상 반응 속도가 개웃기네.
넌 죽었다, 이제.
죽자마자 바로 고개 돌리고 문 열고 달려가는 거.
넌 죽었다, 이제.
야, 야, 왜 차려입냐 또. 왜 그러냐.
넌 이제 죽었다.
<laughs>
내가 뭐
보이는 소 족족 다 죽여버려.
야, 큰일 났어. 근데 나 기억이 안 나. 나 모두를 죽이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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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돌이, 소돌이. <laughs> 우리 코니를 죽여야 <clears throat> 코니를 죽여야 돼. 코니를. 아, 이런 식으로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 이거지.
어?
<laughs>
야, 너 안에 있는 소 이미 죽었어. 계속 뭘 지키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너 지금 혼자 그 나무 캐고 있어, 너.
안 죽나 보지.
아니 형상씨 빨리 난이도 좀 어떻게 해봐요.
몬스터 소환 개수는 난이도랑 상관이 없어요, 아저씨.
야, 정말.
그럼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많아 여기?
와, 김건 좀비 서바이벌
<laughs>
와, 다시 이지로 바꿀게요. 이제 첫 번째 깼으니까 이제 지하로 내려가야 돼. 드디어 용암 발견. 오! Redstone!
뭔 다이아 발견한 것처럼.
날 죽여. 어. 그리고 내가 여기서 지옥문을 하나 봤었던 것 같은데. 저기 없구나. 여기 금블럭 하나쯤 있지 않나? 어, 뭐야! 여기 시계가 있어, 그냥.
에? 사기치네.
형상에 또
아야 주작치네.
야,
아유
하나의 시작.
잠깐만.
또 주작쳤네.
야, 이제 용암 찾아.
형상에 또 하나의 시작을.
아, 용암 여기 있다. 용암도 있네, 여기. 와, 끝!
어, 끝났어? 아니 나도 끝났잖아.
합니다.
야, 이, 이 정도면 소리 끝난 거다. 인정?
어디 한번 기록 가볼게.
와봐.
소가 어디 있는데?
요, 요 안에, 요 안에. 안에 소돌이 있어.
한번 캐봐.
저 보이지?
오, 한번 이거 줘봐. 내가 한번 이거 흙이랑.
난리 났다 그냥.
소돌아 버텨! 소돌아 제발! 소돌아! 오! 살았다!
음, 님들이 개느린 거예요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
안녕.
사요나라.
Netherite 뭐냐?